생각을 합니다. 진술과 증거는 오염되고 법적 하자는 있고 내란죄는 빠지고 국민의 신임은 여전히 있었어. 국민의 신임을 배반하지 않았고 헌법상으로도 형법상으로도 그리고 대법원 판례상으로도 국헌문란 대상이 아닌 십이삼 계엄에 대한 헌법재판소 결론은 하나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성공의 역사를 이어가는 그 시대적 소명으로나 법리상 양심상으로나 그 길은 하나이고, 국정혼란을 끝내고 분열과 갈등을 치유해서 대한민국이 이제 전진하는 그 길이 바로 탄핵 기각이라고 생각하고 그 선택의 이틀 뒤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성을 마지막 모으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당협위원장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해주신 대한민국 국민들, 우리는 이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가 되는 길은 오로지 지금 외치고 백 일 동안 외치웠던 그 하나였습니다. 그 구호를 저도 한번 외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탄핵하면 기각하고 직무하면 대통령 하면 복귀하십시오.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대통령 복귀! 대통령 복귀! 대통령 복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